다음 15번입니다. 축전지가 유지하여야 할 가장 적당한 비중. 법에 정한 대로 1.280 그랬습니다. 1.280이기 때문에 답은 2번이죠. 그래서 이제 자동차 하시는 분들은 1.260도 맞는데요 그러는데 법에서 1.28로 되어 있어서 그냥 답은 1.280으로 해줍니다. 다음 16번입니다. 충전 중 화기를 가까이 하면 축전지가 폭발할 위험이 있게 되는데 무엇 때문이라고 그랬는가 하면 음극에서 생기는 수소가스가 가연성 가스죠. 수소. 이 수소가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4번이죠. 다음 17번 축전지 두 개를 직렬로 접속합니다. 직렬로 접속하면 앞에서도 했듯이 이용 전류가 증가하는 것은 멈추게 되죠. 직렬 접속이기 때문에 전압만 높아진다 그랬어요. 전압만 높아지고 전류는 일정하다. 그래서 24V를 쓰려면 12V 배터리를 직렬로 접속시켜서 사용하는 게 돼요. 그래서 24V 이런 것들을 쓸 때는 배터리 두 개를 직렬로 연결을 해서 전압을 상승시켜 사용합니다. 그래서 2번이고요. 다음 18번 배터리 과충전으로 전액이 부족할 경우 보충해야 되는 것은 앞에서도 얘기 드렸듯이 증류수만 보충하면 된다 그랬습니다. 증류수만 보충한다. 증류수 자체가 물이죠. 순수한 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물이 끓여서 증발되는 물을 수증기 자체를 모아놨다가 그 모아져 있는 것을 물로 바꿔서 쓰게 되는 게 이제 증류수죠. 자, 그래서 증류수 18번에 증류수, 그래서 4번이고요. 19번입니다. 축전지를 방전하면 양극판과 음극판은 어떻게 되는가? 자, 축전지의 작용을 보시면 축전지 작용할 때 축전지의 작용은 작용물질 자체가 황산이에요. 황산인데 이 황산이 이동하면서 극판과 접촉이 되면은 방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작용물질이 황산인데 이 황산이 극판으로 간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방전이 되면서 황산납으로 바뀌겠죠. 황산납이 됩니다. 극판 자체가 황산납이 되고, 다음에 또 황산이 극판에서 떨어져 나오면 떨어져 나온다 그러면 얘는 이제 충전 상태가 돼요. 충전이 되면서 원래의 상태인 플러스 극판은 과산화납, 다음에 마이너스 극판은 해면상 납으로 원래의 납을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배터리 만드는 걸 보면은 먼저 이러한 격자라는 게 있어요. 틀이 있고 이런 틀 격자가 있고 이 격자에다가 황산을 이제 황산으로 납을 반죽을 합니다. 납을 반죽을 해서 여기다 붙이거든요. 틀에다 붙여서 얘를 말려요. 말린 다음에 배터리 속에 집어넣었다가 활성화시키는 것은 저 액을 집어넣어서 초충전이라고 하는 것을 한 70에서 약 80시간 정도 시켜서 배터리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처음에 만들어진 요 격자의 틀이라고 하는 극판 자체는 하얀 색깔도 있고 과산화납은 색깔이 있다. 즉 암갈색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 극판으로 황산이 가서 들어붙어 있다. 이 황산이 극판으로 간다 그랬는데 이 황산이 극판에 영구적으로 붙어 있는 것을 얘를 sulfation이라는 겁니다. 영구 황산납이라는 뜻이죠. 즉 황산이 극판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져 나와야 되는데 떨어져 나오지를 못하고 거기에 붙어서 납성질이 강하다 보니까 그곳에 붙어서 떨어지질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이제 더 이상 사용이 곤란한 배터리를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구 황산납이 되면 화학작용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축전지를 방전하면 양극판과 음극판, 그러니까 플러스 극판은 원래 플러스 극판, 그래서 플러스 극판은 과산화납이라는 걸 씁니다. 과산화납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판은 해면상납이에요. 해면상납, 그래서 순납입니다. 해면상납, 순납이라는 거다. 완전 하얀색이죠. 그래서 과산화납 기호 자체는 여러분들 전부 화학 반응식 이걸 우리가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기호는 적지 않겠습니다. 그 과산화납 그러면 PbO2고 해면상납은 PB예요. 그 다음에 묽은황산과 접촉해서 묽은황산 그러면 얘들이 묽은황산과 플러스 된다. 묽은황산이죠.
왜? 황산과 진한 황산과 물에 증류수가 섞여 있기 때문에 묽은 황산인데 얘들이 플러스가 되면 황산납으로 바뀐다. PbSO4라고 그러죠. 황산납으로 바뀝니다. 이러한 것이 다음에 이 납이 떨어져 나오면은 똑같이 원래의 상태로 과산화납과 해면상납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충전을 하면은 이 상태를 유지하고 방전이 되면 여기로 간다. 그러니까 극판에 황산이 붙어버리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19번의 답이 1번 황산납이죠. 다음 20번입니다. 축전지 용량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가? 자, 이건 화학 반응을 얼마만큼 많이 일으켜 줄 수 있는가를 따지면 돼요. 그러면 첫째 크기가 나와야 되고, 다음에 두 번째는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 작용물질, 용액이 있어야 돼요. 전해액이 있어야 되고, 전해액, 극판의 크기, 또 극판의 수, 극판의 면적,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요, 극판의 수, 전해액 비중, 극판의 수, 셀의 수. 셀이라고 하는 것은 단전지예요. 건전지 한 칸. 배터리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면 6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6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한 칸의 전기가, 한 칸의 전압 자체가 2.1V짜리입니다. 그래서 이 한 칸 자체, 즉 건전지 한 개를 2.1V짜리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 셀이라는 게 건전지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셀의 수, 발전기의 충전 능력, 극판의 크기, 극판의 수, 전해액량, 극판의 크기, 극판의 수, 셀의 수, 이 중에서 전액량이 들어가 있는 것은 딱 하나죠. 이 전액이 빠지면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실제적으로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 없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답이 되려면 꼭 뭐가 들어간다? 전액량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답이 극판의 크기, 극판의 수, 전액량이 있고, 극판의 크기, 극판의 수, 셀의 수, 이것도 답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셀의 수까지는 괜찮은데 실제 전기의 화학작용을 일으키는, 전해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인 전액이 없기 때문에 4번은 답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다음에 축전지 셀당 방전종지 전압 그랬어요. 방전종지 전압 그랬는데 이 방전종지 전압은 더 이상 전기를 이동시키지 못하는 전압이죠. 그래서 방전 끝전압입니다. 방전 끝전압을 뜻하고, 방전 끝전압이고, 이 방전 끝전압은 더 이상 전기, 전류를, 전기를 이동시키지 못하는, 움직이지 못하는 전압이죠. 쉽게 얘기하면 기력이 떨어졌다라는 게, 사람도 기력이 떨어지면 못 움직이죠. 기전력입니다. 전기에서는 기전력 자체가 소멸됐다, 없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못하는 전압인데 얼마? 1.7에서 셀당 1.7에서 전압으로 셀당 1.7에서 1.8V입니다. 1.7에서 1.8V. 그래서 보통 평균적으로 자, 셀당 방전 종지 전압은 중간에 위치인 몇 볼트냐? 방전 종지 전압은 1.7과 1.8이기 때문에 1.75V를 줍니다. 그래서 방전 종지 전압은 1.75V다. 그럼 12V 배터리의 방전 종지 전압. 그럼 12V 배터리의 방전 종지 전압은 얼마인가? 또 계산만 하시면 되죠. 방전 종지 전압은 자, 2.1V짜리 셀이 6개 직렬로 접속되어 있다 그랬어요. 1.75 곱하기 6을 해주면 되죠. 그럼 10.5V가 나옵니다. 10.5V다. 네. 자, 장비가 시동이 안 걸린다 그러면 배터리 있나 없나 확인해. 그러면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철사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선에 대고 쳐보죠. 그래서 스파크를 일으켜 놨는데, 야, 배터리 있는데 왜 안 걸려 그러죠. 실제 한번 기동하는데 이걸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기동 시 전압을 보면은 기동 전압은 12V용이다 그러면 12V용에서는 보통 한 번 기동시키는데 9V 내지 11V를 끌어다 씁니다. 전기를. 이게 이제 두 번, 세 번 계속 기동을 시키다 보면 속도가 뚝뚝 떨어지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동 전압이 이렇게 높다 보니까 10.5V 자체가 있으면은 얘를 기동시킬 때, 엔진을 기동시킬 때 힘이 약해서 잘 못 돌린다. 이렇게 속도가 낮으면 특히 디젤은 속도가 자, 100rpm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분당 이 RPM 이상이 안 나오게 되면 시동이 어려워져요. 평균적으로 180rpm이 가장 편안하게 시동이 걸릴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최저 100rpm까지는 나와야 시동이 가능한 전압이죠.
그래서 배터리가 있는데 왜 안 걸리냐 그러지 말고, 배터리는 여러분들이 확인할 때 뭘로 확인한다? 비중으로 확인밖에 안 돼요. 비중으로만 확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21번에 셀당 방전 종지전압은 1.75V이다. 그래서 셀이라고 하는 것은 셀은 셀 단전지 또는 그냥 건전지 한 개로 알고 계셔라. 한 개이다. 건전지, 실제 건전지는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셀 배터리의 한 칸으로 생각하시면 한 칸.